어, 저의 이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제가 항상 종목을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우주산업 하면 그냥 미국에 굉장히 돈 많은 일론 머스크나 뭐 이런 제프 베이조스 같은 사람들이, 그 사람들이 그렇게 다 사업을 하는 거는 명확하게 그게 돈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계속해서 사실은 고성장을 이어가야 그 주가 상승세가 유지가 될 겁니다. 그래서 이제 배터리는 이십사, 이십오 년에 굉장히 그 큰 부담이 있죠. 그런 거에서 좀 그 자유로운 그런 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주목을 하게 된 거죠. 이번 여성동아 일월호에서 이천이십사 년 경제 트렌드를 가지고 얘기를 나눌 효라클이라고 합니다. 네, 그래서 저는 오늘 올해를 관통할 그런 주식시장의 어떤 트렌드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고자 합니다. 어, 저의 이제 개인적인 견해지만 제가 항상 종목을 고를 때 중요하게 생각하는 게 중국이 할 수 있냐입니다. 중국이 할 수 있으면 저는 웬만하면 안 해요. 왜냐하면 중국이 예전에는 지방정부 같은 데에서 막 지방채를 발행해서 부동산 개발을 해서 고용을 창출하고 이렇게 경제를 돌렸단 말이에요. 그래서 중국이 하는 일이 뭐냐면은 공장을 크게 짓습니다. 수요가 있든 없든 상관 안 하고 공장에 가서 일을 막 시킵니다. 그러면 그게 막 쌓이는 거예요. 재고가 싸게 되고 한 게 결국에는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걸 통해서 엄청나게 싸게 지금 들어오고 있, 있는 것이죠. 그래서 이차 전지는 그런, 물론 한국산 배터리가 좋고 그런 건 다 알겠지만은 결국에는 이제 중국과 경쟁을 해야 된다는 점. 아, 또 이천이십사 년에 미국 대선이 또 있는데 트럼프 대통령이 됐을 때 이차 전지 보조금이 또 안 나올 수 있다는 그런 여러 가지 점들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는 그렇게 좋게 보지 않습니다. 어, 이천이십사 년이 이천이십삼 년보다 이제 나을 것이냐에 대해서는 저는 그렇게 뭐 좋게 보지는 않고 있어요. 이천이십삼 년이 예상보다 좋았던 거는 순전히 에코프로랑 이차 전지가 그냥 몇백씩, 예, 오백 퍼센트, 육백 퍼센트씩 오르면서 끌고 갔으니까, 예, 그걸로 이제, 어, 그 하반기에 까먹으면서 버틴 건데, 과연 이십사 년에도, 어, 그렇게 이제 하나의 거대한 흐름이 완전히 끌고 갈 것이냐라고 했을 때는 조금 이제 그게 힘들 거라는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많은 분들이 기대를 하고 있는 게 이제 금리 인하입니다. 이십사 년 말쯤에는 미국부터 시작해서 금리를 내릴 거다. 그러면 사람들이 돈을 빌려서 부동산이든 주식이든 막 살 거다라는 어떤 그런 기대감이 있는 상태인데, 저는 이제 그 기대감이 물론, 어, 나쁜 건 아닙니다만은 그 기대감 하나로, 예, 일 년 내내 그게 이렇게 끌고 갈 수 있을지, 어, 조금 의심스러운 측면이 있고요. 또 하나는 미국의 대선이죠. 그런 이제 여러 정치적인 요소도 고려를 해야 되기 때문에 이십삼 년이 오히려 잘 버텼다고 보고 이십사 년은 어, 그렇게 좋지 않을 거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반도체는 조건은 잘 갖추고 있죠. 삼성전자나 에스케이하이닉스 같은 대형주가 딱 중심을 잡고 있고, 그 밑에 이제 한미반도체나 이수페타시스나 이런, 예, 에이치비엠 관련들이 이렇게 포진을 하고 있고, 그 밑에 또 장비주들이 있고, 워낙에 그 반도체주들의 그런 어떤 시총의 합이 또 굉장히 커서 지수를 전체를 이제 들었다 놨다 할 그런 조건을 많이 갖추고 있습니다만은, 어, 저는 반도체주가 이십삼 년에 이차 전지처럼 전체를 멱살 잡고 끌어가는 그러기는 힘들다고 봐요. 물론 지금 에이치비엠을 납품을 하기 때문에 미래 성장성이 높게 평가돼서 오르는 건 맞습니다만은, 주력 상품인 디램 가격이나, 예, 낸드 플래시 가격 이런 것들이 이제 한국은 주다 보니까, 메인이다 보니까 그런 것들이 올라줘야, 예, 본격적으로 다 같이 밀어 올라갈 수가 있는데, 지금은 이제 그 정작 본업은, 어, 뭐 올라가고는 있습니다만 굉장히 미미해요. 그 상승폭이. 지금까지 우주산업 하면 그냥 미국에 굉장히 돈 많은 일론 머스크나 뭐 이런 제프 베이조스 같은 사람들이 심심해서 자기의 꿈을 뭐 실현하기 위해서 취미 활동 정도로 오해를 하고 계신 분들이 많은데, 사실은 그 사람들이 그렇게 다 사업을 하는 거는 명확하게 그게 돈이 되기 때문이거든요. 이 정부에서 추진을 하고 있는 여러 가지 사업들이 있습니다. 자율주행이라든지 아마 유에이엠, 그 드론 도심 항공교통 뭐 이런 거라든지, 어, 그런 모든 미래 산업들 있잖아요. 그런 것들을 하려면은 식스지가 필요해요. 지금 파이브지도 제대로 기지국을 못 깔고 있는 상황에서 식스지 기지국을 지상에다가 까는 건 더 어려워요. 아, 그렇기 때문에 사람들이 생각한 게 뭐냐? 아, 기지국을 우주로 올리자. 그래서 지금 중국이나 미국이나 이런 강대국들이 너나 할 거 없이 지금 저궤도 위성을 쏘는데 혈안이 돼 있어요. 지구의 그 저궤도 위성을 쏠 수 있는 표면적은 한정이 돼 있잖아요. 한국은 안타깝게 지금 아직 저궤도 위성 많이 쏠 계획이 없어요. 뭐 우주 같은 경우는 당장 뭐 결과가 나오진 않는데 계속해서 발주가 들어옵니다. 기본적으로 정부에서 나오는 발주가 끊임없이 이렇게 있는 상황에서 추가적으로 해외의 그런 어, 위성 기업들로부터 그런 수주를 받을 가능성도 열려 있다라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쭉 이제 끌고 갈 만한, 예, 이제 그런 분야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천이십사 년, 이십오 년 계속해서 사실은 고성장을 이어가야 그 주가 상승세가 유지가 될 겁니다. 그 초기가 지나면은 어느 정도 성장을 하고 나름 준수하다, 괜찮다라는 실적을 거둬도 이제 사람들이 아, 여기도 이제 끝물이구나 하면서 빠져나간단 말이에요. 그래서 이제 배터리는 이십사, 이십오 년에 굉장히 그 큰 부담이 있죠. 그런 거에서 좀 그 자유로운 그런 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타이어에 주목을 하게 된 거죠. 그래서 이제 전기차는 아시겠지만 배터리 무게가 굉장히 무겁기 때문에 굉장히 차 자체가 무거워요. 급가속이 굉장히 잘 됩니다. 무겁고 급가속이 되다 보니까 타이어에 엄청난 무리가 갑니다. 내연기관차가 한 오, 육 년 타이어를 쓴다 치면 전기차는 한 이, 삼 년밖에 못 써요. 이십사 년부터 본격적으로 타이어 교체 수요가 많아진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십일 년부터 전기차가 급격하게 많이 팔리기 시작했기 때문에 테슬라를 비롯해서 타이어 교체 시기가 본격적으로 시작되는 해가 이천이십사다. 이천이십오까지. 배터리 같은 경우는 이십사 년에 몇 대 팔릴지 이십오 년에 몇 대 팔릴지 모르죠. 하지만 타이어는 어느 정도 수요 예측이 돼요. 왜냐하면 이미 이십일 년, 이십이 년에 팔린 전기차 대수는 정해져 있으니까 그 안에서 교체가 이루어질 거란 말이죠. 타이어가 쉬웠으면 너도 나도 타이어 다 만들었죠. 근데 그만큼 몇 개 없다는 것은 진입 장벽이 높다는 뜻이기 때문에 저는 선호하는 편이고, 그 다음에 효성첨단 소재 같은 기업은 타이어 안에 타이어 코드라는 거를 이제 만드는데 세계 점유율 일 위입니다. 그래서 이천이십사 년에 파리 올림픽이 있죠. 그래서 파리 올림픽이 되면 또 파리 관광객이 엄청 늘어날 테니까 파리에서 어 이제 선물을 사고 tax refund를 받는 그런 금액도 엄청나게 늘어나겠죠. 아, tax refund과 관련된 종목도 제가 써놨어요. 올림픽 같은 경우는 이벤트 날짜가 딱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언제 이 수혜가 예상이 되는지가 명확히 예측된다는 거죠. 오, 유월쯤에 미리 들어갔다라고 하면 올림픽이 막 한창 시작이 되기 직전에 그때 수익 실현을 하고 나오는 게 맞습니다. 일단은 뭐 에이아이 같은 경우는 이십삼 년에 굉장히 이제 대변혁이 일어났죠. 챗지피티 때문에. 그러니까 이십사 년에는 이제 또 여러 기업들이 챗지피티에 도전을 하기 위해서 어, 생성형 에이아이를 발전시키고 내놓고 하겠죠. 마이크로소프트를 따라잡기 위해 예, 구글이나 아마존이나 이런 애들이 치열하게 이제 경쟁을 하겠죠. 어, 경쟁을 하는 과정에서 그런 에이아이 학습에 필요한 그런 어떤 반도체 이런 것들의 수요는 당연히 이제 늘겠죠.
보통 사람들이 테마주를 인식하는 시점이 많이 오르고 나서예요. 언급이 안 되니까 모르고 있다가 한 두세 배 오른 다음에 에, 인지를 하게 됩니다. 음, 예를 들어 지난달에 이천 원이었는데 지금 사천 원이다. 어, 그러면 그냥 안 사시면 됩니다. 이천 원에서 사천 원이 되면 사람이 오천 원 갈 것 같거든요. 별다른 공부를 하지 않고 실력이 없는 상태에서 그렇게 가면은 굉장히 이제 힘들어질 수 있다는 거예요. 그냥 이제 테마주 자체가 나쁘진 않다고 봅니다만은 내가 잘 모르는데 너무 올랐어. 그러면 일단 안 들어가면 저는 내 자산은 지킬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요. 근데 예를 들어서 키오스크 테마주를 내가 알고 있어요. 근데 오월에 뭐 최저임금위원회를 한대요. 그래서 한 삼월 말쯤에 아, 그게 생각이 나가지고 봤는데 하나도 안 올라 있어요. 오월에 확실한 이벤트가 있고 그거에 관련한 테마주인데 반영이 안 됐다. 그러면 그때는 저는 사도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어, 이벤트가 있는 거 이런 것부터 해보시면은 좋고, 보통은 이제 어, 삼, 사 퍼센트 정도가 가장 이제 편안해요. 삼, 사 퍼센트 정도는 그렇게 어렵지 않습니다. 근데 삼, 사 퍼센트가 오르면 사람들이 오, 육 퍼센트를 기대하고 안 팔아요. 그럼 다시 내려가는 경우가 많습니다. 사람들의 수익률에 대한 어떤 그런 기준을 좀 낮췄으면 좋겠어요. 게임 생각해 보시면은 작은 몬스터부터 잡잖아요. 그 난이도가 낮은 몬스터를 잡으면 당연히 보상이 적죠. 쉬운 미션을 계속 컴플리트 하면서 작은 보상을 이렇게 이렇게 하면 레벨이 올라가고 더 난이도가 높은 오 퍼센트, 육 퍼센트짜리 미션도 할 수 있게 되는 거거든요. 숫자를 가지고 패턴을 이제 찾아내 가지고 어, 과거에 이랬으니까 미래를 이렇게 될 거다라고 예측하는 이제 그런 게 주식시장에 많은데, 인문학적인 접근을 하는 거는 조금 이제 드물기는 합니다. 한국의 어떤 경제를 온전히 이해하려면 정부를 반드시 이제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걸 단적으로 이제 나, 나타내 주는 게 윤석열 대통령이 사우디에 이제 갈 때 이렇게 백 개 기업이 넘는 그런 대규모 사절단을 같이 사우디에 가서 대통령은 그 정치적으로, 예, 정상회담이나 이런 걸 통해서 어, 세일즈를 하고, 같이 데려간 경제사절단 기업들은 이제 그 사우디 기업들 아니면 사우디 투자청 이런 데를 대상으로 해서 이제 세일즈를 한 거죠. 순방 끝날 때쯤 발표를 하죠. 어, 우리 계약 몇 건 했고 엠오유 몇 건 맺었고, 이렇게 또 이거가 나름 효율적으로 경제 성장이 가능했던 원동력이기도 하니까 좀 선거라든지 정치적인 거라든지 어떤 그런 의도를 넣어서 분석을 해보니까 어, 이게 기업을 이해하는데 훨씬 더 도움이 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십사 년 총선에서 또 이제 어떤 당이 의석수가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또 법안이 어, 달라질 것이고, 법안에 의해서 또 기업 전략은 영향을 받으니까요. 그런 거에 좀 관심을 가져봐야 될 해가 이천이십사 년입니다. 아, 이천이십삼 년에 어려웠지만 이천이십사 년에는 희망적으로 굉장히 경제 상황이 나아질 것이다 라고 하기는 사실은 힘듭니다. 하지만 주식시장, 자본시장은 또 다른 모습일 수 있다는 거, 이거를 염두에 두셔야 되고요. 그냥 감에 의해서 투자를 하시지 마시고 정책이 어떻게 될지 뭐 이런 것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어, 뉴스도 찾아보시고 유튜브도 보시고 하면서 시나리오를 세워보는 거죠. 그래서 아, 어떤 양상이 나타날지 아, 예측은 할 수가 없습니다만 항상 중요한 거는 대응입니다. 최대한 이런 일이 발생했을 때는 어떻게 대처할지를 잘 생각해보는, 예, 그런 이천이십사 년이 됐으면 좋겠습니다.